자, 이번 시간에는요, 바로 stx그린로지스, 네, 바로 해운 관련주죠. stx그린로지스 관련한 주가 재료, 그 다음에 모멘텀에 대해서 하나 체크해 볼 겁니다. 바로 현재 stx그린로지스 관련해서 현재 주가 재료와 모멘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은 대표적인 게 바로 이겁니다. 상하이 컨테이너 지수. 이게 뭐냐면요, 전 세계적인 물류, 컨테이너, 뭐 개인 화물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바로 이 해상 운임 지수에 관련해서 해운주는 반드시 반응하게 됩니다. 그 종목 중에서 특히 바로 stx그린로지스 같은 경우는요, 이게 벌크로 전체 컨테이너 관련한 해상 운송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운임 상승은요, 결국 실적 이슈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해운주를 매매하실 때는요, 바로 이 상하이 이슈를 반드시 참고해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현재 이러한 상승 모멘텀 주가 재료 상황 속에서 현재 바로 시장에 유의미한 테마군이 형성이 되어 있지 않고 코스피의 대형주 중심으로 수급이 좀 나오고 있어요. 이러한 상황에서 확실한 곳에 투자해라. 바로 상하이 컨테이너 지수가 올라가는 해상 운임 지수 관련해서 해운주는 이제는 뭐예요? 그냥 먹어야 되는 종목이고 그냥 수익 나라고 대주는 종목입니다. 그런 부분들을 이해하고 계셔야 되고요. 일단 기술적 분석 차트상 핵심적으로 추세가 돌아섰습니다. 상장 이후에 주봉상 급격한 하락, 그리고 기술적 반등, 그리고 다시 한번 저점을 깨는 바로 흐름이 나온 이후에 어때요? 한 번, 두 번 바로 저점을 올리는 세력의 기준봉이 출현을 했죠. 그런다는 거는요, 파동상 하락을 마무리하고 시간 조정을 거쳐서 이제 추세가 다시 한번 상승으로 올라가는 그런 패턴이다. 그러한 가운데 현재 아직 전체 큰 대형 파동 안에서 이제 시작일 뿐이다라고 저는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핵심 대응 가격 전략이 너무나도 중요하겠죠. 결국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 바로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파느냐, 매수가와 목표가, 그 다음에 손절가, 핵심적으로 세 가지의 정보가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바로 정보일 겁니다. 속 시원하게 바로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요, 매수가 같은 경우는 기존의 저점을 쭉 이어봤을 때 바로 이 구간이 저항이자 지지 구간이 되게 됩니다.
제가 꿀팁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세력봉으로 기준봉이 나왔을 때 바로 그 중간값부터 매물대 하단이라고 할 수 있는 1만에서 12,500원 구간이 바로 눌림시 매수 타점이다. 적어두시기 바랍니다. 네, 적어두시고요. 돈 안 버실 거예요. 그 다음에 손절가 같은 경우는 매우 타이트하게 이 1만원 구간대가 이탈하는 8,900원으로 설정을 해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목표가가 매우 매우 중요한데 현재 보시면은요, 기술적 반등의 주요 조정값을 피보나치로 딱 찍어보면 답이 나오게 돼 있죠. 바로 1차 목표가는 하락분의 기술적 반등의 0.382 피보나치 구간 19,500원 구간이 1차 목표가고요. 1차. 네. 그리고 가장 핵심적이라고 할 수 있는 22,500원부터 26,000 구간. 요 타점이 바로 분할로 최종 매도해야 될 안전한 타점 구간. 최소한 여기까지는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게 하락 이후에 시간 조정을 거쳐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1차 목표가에는 물량의 반절, 그 다음에 2차 목표가에는 바로 물량의 전량 매도함으로써 안전하게 수익 날 수 있는 구간. 그리고 시간을 오래 투자하지 않아도 어때요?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는 바로 타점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 이렇게 핵심 대응 가격 전략에 대해서 매수가부터 목표가, 손절가 그냥 시원하게 오픈해 드렸고요. 그냥 먹고 가시면 됩니다. 수익 챙겨가지고 가시면 되는 타점이고요. 이어서요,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별한 무료 혜택 준비해봤습니다. 귀 쫑긋 기울여 주시기 바라고요. 바로 제가 계속적으로 혼자만 사용했던 바로 조건 검색식을 이용한 알고리즘을 계속적으로 1년 동안 backtesting을 하다가 이거를 프로그램으로 좀 만들어서 구독자분들한테 좀 혜택을 드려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먹게 되었고요. 그와 관련해서 학습형으로 진화하는 AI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해서 바로 급등주 추천 프로그램, 주식닥터 프로그램을 바로 개발했습니다. 이 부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무료로 제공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 그렇다면 어떤 기능들이 있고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잠깐 이야기 드릴게요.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금융공학과 AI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접목한 급등주 발굴 바로 어플과 PC 프로그램이 완성이 되었고요. 1년이 넘는 backtesting 기간 동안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왜 이걸 소개하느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에 시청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죠. 물론 후원도 해주시고요. 저도 여러분들한테 보답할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주요 알고리즘을 가지고 앱과 PC 버전으로 개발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공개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값들이 맞는지 꼼꼼하게 backtesting을 한 이후에 정말 괜찮겠다, 안정성과 수익률을 충분히 검증을 하고 이렇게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는요, 이러한 AI 기반 급등주 자동 발굴에 대한 무료 버전 어플과 PC 버전에 대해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니까 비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지금 보시면 이름은 주식 닥터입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진단하고 그 다음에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이러한 의미를 갖고 있고요. 지금 화면에서 보이다시피 어플의 메인 화면과 그 다음에 PC의 메인 화면 두 개 화면 보이실 겁니다. 오늘은 어떤 테마가 오르고 그 다음에 시초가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장중에 수급이 들어오는 급등주는 어떻게 고르는지, 그리고 장중 이슈 테마는 뭔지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놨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어플 다운로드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 거 없고요. 그냥 플레이스토어에 바로 주식닥터라고 치신 다음에 지금 이 로고 마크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시고 확인한 다음에 다운로드 눌러주시기 하시면 됩니다. 매우 간단하죠. 그 다음에 다운로드가 완료된 다음에는 열기 버튼을 누르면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그럼 어플이 실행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다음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인데 이렇게 오른쪽 위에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이 좌측 보시는 것처럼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창이 나오는데 밑에 보시면 제가 화살표를 해놨는데 가입하기 보이시죠? 네, 가입하기 눌러주시고 회원 가입하신 이후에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화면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버튼을 클릭해서 회원 가입을 한 다음에 다시 회원 가입 이후에 로그인을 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지금부터 어플 간단히 소개해드리면서 어플이 어떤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돌격대장이라는 게 있고 모닝파워라는 게 두 개 보이실 텐데 먼저 모닝파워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모닝파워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시초가의 가장 강한 수급과 시초가 돌파 매매가 나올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검색해 줍니다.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초반 09시부터 09시 10분 사이에 잡아줍니다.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을 어프로 어플에서 실시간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각각 뭐 KBI 메탈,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흥구석유 이런 식으로 주요 급등주들을 시초에 잡아낼 수가 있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니까 걱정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은 돌격대장 전략 관련한 사항입니다. 돌격대장이란 흔히 말하는 장중에 나오는 수급이 올리는 급등주를 뜻하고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면서 VI 발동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이러한 식으로 잡아주게 됩니다. VI 한 번만 먹어도 보통 10% 이상 수익인데 보이시죠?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이러한 식으로 여러 종목들을 당일 수급주들을 포착해서 알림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바로 오전입니다. 보통 장중 활발했던 부분들이 오전장에 보통 활발하게 되죠. 오후도 나오긴 하지만 우리가 주식을 하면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폭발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AI도 학습을 하고 이것을 알기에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미리 걱정하시는 부분이 하나 있을 겁니다. 이거 애플 계속 켜놓고 있으면 핸드폰으로 다른 거 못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플이 AI 알고리즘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포착을 하면 알아서 휴대폰 푸시 알람으로 바로 알람이 오게 되고요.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라고 알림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업무하시면서 알람이 울리면 확인하고 나서 매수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신호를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전혀 없죠. 정말 편하게 잘 만들었고요. 수익률도 짱짱한 우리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국 자동 휴대폰 알람기를 통해서 놓칠 일이 없다는 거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엄청난 기능이 하나 또 있습니다. 종목 상세적으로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지금 이렇게 빨간색 박스에다가 종목명을 기입하고 나서 관련 종목을 보게 되면은요, 어떤 부분들이 나오냐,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러한 화면이 나옵니다. 실시간으로 해당 종목에 대한 외인 순매수와 기관 순매수, 그다음에 상승 확률과 차후에 관련 테마와 유사 테마로 이어지는 수급들까지 미리미리 정보를 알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수급 동향과 함께 AI 알고리즘이 분석한 상승과 하락 확률 표시를 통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우리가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강조드립니다.
자, 모바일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요. 지금 간단하게 모바일 앱을 다운받을 수 있는 방법, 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주식닥터 검색해서 다운로드해서 회원 가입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네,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네, 추가적으로 내가 PC 버전으로 좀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디테일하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